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우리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스케일에 대해서 어, 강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스케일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제가 동영상 강의를 일곱 번을 제가 올렸습니다. 그 일곱 번을 올린 걸 종합적으로 어, 체계화하고 어, 그것을 우리가 이제 스케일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스케일에 대해서는 어떤 뭐 소설에서나 영화에서나 어, 최고의 클라이막스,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타를 치시는 분들에 있어서 어, 이 스케일을 넘지 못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가지고 어, 기타 그 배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기타를 처음에 잡으면 이제 코드부터 먼저 치는 사람도 있고, 어, 스케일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치는 사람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부류가 있는데, 어, pentatonic에서 설명했듯이 pentatonic 그 다섯 개 블록이 있다는 거죠. 다섯 개 블록이 있는 데서 사실 처음에 접하는 우리 기타 초보자들은 어, pentatonic 사형만 가지고 스케일을 연습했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샵이나 플랫이 붙었을 때는 당황하게 되고, 그리고 또 두 개, 뭐 샵이 두 개, 세 개 붙으면은 골치가 아파서 그만 그 노래 내가 좋아하지만은 칠 수가 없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에서 나오는 스케일에 대해서는 꼭 숙지하셔가지고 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어, 사실 스케일을 이 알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알아야 됩니다. pentatonic 그 다섯 개 패턴도 알아야 되고, 다음에 이제 하이코드 내가 좀 이따 설명했는데 코드의 기본 원리도 알아야 되고, 그에 따라서 하이코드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뭐 저 열두 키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종합적인 이 작품이 스케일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첫 번째 설명할 것은 우리 저 음악에 있어서 어, 열두 개의 키가 있다. 열두 개의 키. 열두 개의 키가 뭐냐면은 기타에서 여기 열두 칸이 한 옥타브라고 내가 설명했잖아요. 그죠? 요 한 칸이 반음이고, 그 요 한 칸이 여기 스케일이 다 있는 겁니다. 기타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쉽게 이제 많이 보는 건반, 어, 피아노에서 보면은 어, 도레미파솔라 시가 일곱 개 음이 있고, 그 사이에 까만 건반이 다섯 개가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다섯 개 플러스 일곱 개 하면 열두 개 음이 요 열두 개 키가 있단 말이죠. 피아노 열두 개 키나 기타 열두 개 키나 같은 원리다 이거죠. 그래서 샵이 붙었을 때와 플랫이 붙었을 때의 그 또 돌아가는 열두 개 키가 있는데, 그걸 제가 간단하게 이제 설명하면은, 어, 그러니까 우리 음악의 기본 화음, 그러니까 기본 코드가 일 도, 사 도, 오 도 화음이죠. 일, 사, 오 도. 뭐 도가 됐든 레가 됐든 상관없이 근음이 일 도, 근음이 일 도, 사 도, 오 도가 항상 그게 기본 삼, 삼 개음이, 어, 기본 화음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사, 오 도가 어, 어떤 노래에서든 간에, 음, 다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우리 C로 봤을 때는, 어, C 코드, 도, C, 어떤 음이 C가 되었을 때는 F 코드와 G 코드가, 어, 세 개, 삼 화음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세 개음, 삼 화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플랫이 있고 샵이 있단 말이죠. 그죠? 이 샵이 붙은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열두 개 키가 있으니까 제가 시계로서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시계가 열두 시까지 있으니까 열두 시에 <clears throat> C키를, C키를 딱 놓고 도를 놓고 좌측에 F, 파를 놓고 우측에 솔을, G를 놓습니다. 그러면 일 도, 사 도, 오 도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는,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는, 어, 솔레라미시, 솔레라미시가 되겠죠. 솔레라미시. 거기 뭐냐면은, 어, 샵이 한 개 붙으면 솔, 두 개 붙으면 레. 그러니까 이제 솔레라미시 그 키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쪽 반대편으로 플랫이 붙었을 때는, 어, 파가 이제 열한 시에 나와 있고, 솔레라미시 반대로, 어, 시미라레 솔, 이걸 플랫을 다 붙입니다. 플랫, 플랫을 붙이면은 그게 이제 열두 개 화음이 됩니다. 열두 개 키를 <clears throat> 스케일을 다 해야 되냐? 물론 음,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뭐 외우는 사람도 있겠죠, 그죠? 다 딱 키, 키를. 그런데 사실은 그게 제 머리로서는 조금 뭐 다 외우지는 못하고 하나의 기본 틀이 있더라 이거지. 그 기본 틀. 그 기본 틀을 알면은 안 해도 만약에 G키가 나왔을 때는 G 스케일을 쭉 연습 한번 하고, 아, 여기에 어, 길이 있겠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 스케일이 중요하다 하는 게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저 스케일을 알기 전에 에, 하이코드, 하이코드를 또 알아야 됩니다. 하이코드. 어, 그 코드의 기본 원리하고 <clears throat> pentatonic 코드의 기본 원리와 pentatonic, 그리고 씨에이지이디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씨에이지이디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걸 알아야 나중에 스케일 할 때 이게 코드가 바뀌었을 때 그 코드를 알게 되고, 또 나중에 스케일을 변경할 때 그것도 많이 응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씨에이지이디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하이코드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잠깐 언급을 하고 스케일이 들어가겠습니다. 하이코드에 대해서는 주로 이제 E형 하이코드가 있고 A형 하이코드가 있고, 다음에 D, D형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 키, A 마이너, A 마이너형 해가지고 올라가는 하이코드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E형 하이코드, 그러니까 이제 이 코드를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E형이 된다면, 그죠? 요 근음은 육 번 줄이 되겠습니다. 이게 미니까. 미니까 E, E 코드가 된단 말이에요. E 코드. 다음에 요거는 파니까 요걸 바레 코드, 바레 코드 또는 하이 코드라고 하는데, 이 바레, 바레게이트인지 이게 딱 바레를 치니까 여기 이제 바레 코드 또는 우에서 논다고 해서 하이 코드라고 하는데, 제가 하이 코드로 명명하겠습니다. 여기 육 번 줄이 근음이니까 파니까 요렇게 잡으니까 F가 되다 이거지. 다음에 여기 솔이니까 G키가 되고, 여기 라니까 A키가 되고, 요건 C니까 B키가 되고, 여기 D, 도키가 된단 말이에요. 도. 다음 두 칸 올리니까 레, D키가 되고. 여기 E형 하이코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첫 시간에 오 번 줄과 육 번 줄에 요 솔라, 솔라, 시, 도, 레, 미 오 번 줄 솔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요걸 내가 에어를 했죠, 그죠? 이제 여기서 하이코드의 원리에서 이제 어, 필요합니다. 그리고 키 변경할 때도 중요하고, 그래서 E형 하이코드는 그렇고, 다음에는 이제 A형 있다면 A형, A형 하이코드는 이렇게 A형이 나오면은 요거는 이제 이렇게 B형, B형이 되겠고, 한 칸 올리면 여기 C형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렇게 잡아야 되는데 사실 초짜들은 이 잡기 힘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요렇게 많이 잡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잡는데 일 번 줄 소리가 저도 아직까지 연습을 부족한 거 잘 소리가 잘 납니다. 이거는 자꾸 연습을 하면 소리가 나겠죠. 그죠? C, C, D, E, C, D. 여기 A형 하이 코드란 말이죠. 자, 그러면은 C, D, E는 A형에서 잡아내자 이거지. C, D, E, F. 다음에 이제 F까지 나왔으니까 E형에서 이제 F부터는 또 F 코드를 잡자 이거지. F, G, A, B, C. 이러면 일개, 일곱 개 하면 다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A형은 어떠면 기준음이 이게 오 번 줄이 됩니다. 오 번 줄. 오 번 줄 여기 도니까, 도니까 여기 A 코드, C 코드. 음. 다음에 D형 또 하이 코드는 여기 이제 D 코드 아닙니까? 그죠? D 코드인데, D 코드는 이 번 줄을 기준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줄, 일 번, 이 번 줄. 여기 도레니까, 레가, 그러니까 D 코드. 여기 E 코드, 미, 파. 이 솔이 되겠죠? 솔, 라, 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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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 C키가 되죠. 요렇게 해서 어, D키 하이 코드가 되겠습니다. 요 하이 코드를 알무로 해서 나중에 스케일 변경이 쉽게 되는데, 자, 이제 스케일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요 기, 기본적으로 요 기타에서는 C 코드가 쫙 깔려 있다 했습니다. C 코드. C 코드 이게 이제 예, 하나의 베이스 캠프라고 생각하면 되죠. 항상 요거는 지울 수가 없고 그대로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섭자지 이제 그 놓고 붓글씨를 쓰면 섭자지는 투명하니까 밑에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스케일을 변경할 때는 C 코드가 요리 쫙 깔린 상태에서 섭자지를 다시 쫙 깔아놓고 그 위에다가 그림을 그린다 이거지. 무슨 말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G 코드를, G 코드를 G 스케일로 내가 이제 잡아보겠다. 그러면 G 코드를 이제 스케일로 그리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은 G 코드로 이게 이제 스케일로 변경이 되더라도 악보를 보기 위해서는 C 코드화된 고정도법, 이제 고정된 음, 콩나물 대가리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변함이 없는 음, 도레미파솔라시 음계, 그걸 C 코드로서 읽기 위해서 C, 이 <clears throat> 스케일을 깔아놓고 다음에 스케일로 이렇게 변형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C 스케일을 깔아놓는 이유는 이제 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전문 용어 나오는데 고정도법을 보기 위해서 어, 악보를, 악보를 콩나물 대가리 좋은 김 없이 있는 그대로 읽기 위해서 C, C 이걸 깔아놓는다 이 말이죠. 그리고 C, G 스케일로 이제 바꾸는 게 이거는 이동도법이라 하거든요. 솔이 도로 이제 어떤 도로 바뀌니까 이동이 됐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이동도법을 이용하는데 <clears throat> 이건 이제 골치 아프고, 고마 악보는 C 스케일로 본다, 그렇게 생각하고, 어, 그리고 이제 샵이 하나 붙었을 때 G키가 이제 된다, 아닙니까, 그죠? G키가 됐을 때. 자, 우리가 이제 pentatonic에서 어, 지금부터 이제 스케일로 들어갔습니다. pentatonic에서 어, 일형, 요 일형이 있고 이형이 있다, 아닙니까, 그죠? 이형에서 이렇게 이형을 잡으니까 이형 C 코드가 됐잖아요, 그죠? 이렇게 어, 이형 요 스케일을 코드만 가오는 게 아니고 통째로 pentatonic 자체고 블록을 이, 이 블록을 그대로 이렇게 솔 자리요 G G 코드로 이렇게 딱 잡아봅니다. 그러면 이게 G 코드가 되죠, 그죠? 진짜 여기 이제 이, 이 번 패턴이 요리 내려왔고 따라서 일 번 패턴도 요렇게 내려, 내려왔잖아요, 그죠? 예. 자, 개방을 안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pentatonic 제가 설명할 때는 일형, 이형, 삼형 순서가 사형, 오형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G 스케일로 바꾸니까 일형, 이형, 삼형, 사형, 오형 순서대로 그대로 쫙 오더라 이거지. 그러니까 요, 여기, 여기 이제 이 번 패턴이니까 여기 일 번 패턴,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 사 번 패턴, 오 번 패턴 순서대로 됐다 이거죠. 그죠? 이게 바로 스케일입니다. 스케일, 스케일 변경입니다. 이게 G 스케일이죠. 이렇게 변경을 해놓고 악보를 봤을 때는 계명은 C, 이제 요 내가 암기해 놓은 C 스케일대로 어, 보면은 그게 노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스케일 변경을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E형을 가지고 어, 스케일 변경을 했고, 다음 이거는 뭐 E형은 F, F, G, A, B, C, D, E까지 되지만은, 요 이제 주로 보면 솔, 라, 시, G, A, B, C 요걸 많이 이제 이용하는 거는 F형으로 하고, 다음에 C, D, E는 A형으로 한다. A형. 그러니까 이제 아까 설명했지만 하이코드 E형이 있고 A형이 있다 했습니까? 그죠? 여기 C 코드 아닙니까? C 코드. 음. 여기 이제 C 코드는 어떤 스케일이냐면 이 번 스케일이 있단 말이에요. 어, 오 번, 오 번 스케일. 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지금 C 스케일이 지금 깔려 있는 상태니까 지금 이게 C, C가 된단 말이에요. 이제 이 오 번 패턴이 요 딱 요게 오니까 이게 사, 오 순서대로 돼 있잖아요. 사, 오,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A형 그걸 활용하는 거고, 다음에 이제 D형. 여기 A형이 어려운 사람은 D형으로 해야 됩니다. D형으로. D형 이거는 뭐 사형이 이제 따로 붙는 거죠. 이게 음. 그러니까 이제 D형, D형은 이 C A G D 코드라, 어, 아까 저 먼저 동영상에서 내가 언급을 했는데, 자, 아까 G 코드가 여기 이제, 어, 이게 C, C, A, 여기, 여기 A, A형 아닙니까? 그죠? A형, C, A, 다음에 G, G, 다음에 E, 다음에 D, 음. C, A, G, D. 요게 이제, 요때 어떻게 보면, G키, 아까 G, G가 요 있다는 거죠. G키. G키 여기 그대로 요리 딱 갖다 놓으니까 G 코드가 되더라니까. 이게 이제 G 코드가 되고, 아까 여기 이렇게 잡으니까 G 코드가 됐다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C A G D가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거 지금 스케일 이거는 하나의 단순한 pentatonic만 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어, 음악에서 종합적으로, 종합적으로, 어, 모든 게 <clears throat> 응축이 되고 그걸 다 이게 이해를 해야 스케일을 이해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스케일 변경을.
이렇게 열두 키도 알아야 되고, 다음에 기본 코드도 알아야 되고, 하이 코드도 알아야 되고, 다음에 pentatonic도 알아야 되고, 다음에 고정도법, 이정도법 다 알아야 되고, 종합적으로 어, 아는 사람에 한해서 이게 이제 스케일이 가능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기타는 많은 사람들이 어, 처음에 요 색감 가지고 코드 갖고 막 이렇게 치다가 이 조금 이제 이 올라가는 하이 코드로 가고 스케일로 들어가니까 골치 아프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중도에 포기를 많이 한다 이거죠. 여러분들은 어, 절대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제가 어, 바람이고, 그리고 자기가 요 스케일을 확실히 숙지해서 좋아하는 노래도 칠 수 있고, 또 뭐 조포가 뭐 샵이니 플랫이니 몇 개 붙어도 마음대로 스케일에 따라서, 스케일이란 그 저 일단 그 어떤 산행을 하는데 길 따라가는 겁니다. 길 따라. 그러니까 조포 뭐 플랫과 샵이 몇 개 붙어 있든 간에 이 코드 스케일 변경만 딱 해놓고 치면은 자동적으로 거기 반영이 된 길입니다. 길. 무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 스케일이 중요하다. 그 열두 개 스케일을 다 외우느냐? 그것도 아니고, 내가 방금 이야기했던 자, 어, 하이 코드 가지고 F형 가지고 E형 가지고 변경할 수도 있고, 다음에 F, G, A, B, C까지 하고 C, D, E는 A형 가지고 A형 또는 D형 가지고 스케일 변경을 된다 이 말이죠. 아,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하면서도 어, 그동안에 내가 일곱 개의 동영상을 올리는데 어, 제대로 연습이 안 되고 어, 숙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상당히 난해하고 어렵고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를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분이 혹여나 있다면은 다시 일 강부터 칠 강까지 다시 쭉 동영상을 보고 충분히 연습한 뒤에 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 그게 그 말이었구나 하는 게 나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여튼간에 하여튼간에 어, 이 어려운 음, 스케일 공부를 잘 넘겨 가지고 어, 뭐 취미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제 바람이 그겁니다. 그리고 음, 제가 사실은 뭐 음악에 대해서 어, 어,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전공도 아니고, 저도 뭐 순전히 이제 독학으로서 이렇게 배워가지고 어, 중도에 포기하는, 저 역시도 포기했다가 다시 시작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제가 뭐 두서없이 예, 설명을 했습니다. 했, 했는데 사실 오늘 이 영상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 영상을 사실 학원이나 어, 학교 음악 그 강의를 들으러 가면 뭐 최하 뭐 몇 년을 걸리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짧은 지금 이 시간에서 내가 이야기했던 그 많은 것들이 포함됐거든요. 내가 이야기했던 그 포함됐던 것들을 하나하나 다 소홀해서도 안 되고 다 내가 이해하고 내 걸로 만든 사람에 한해서 이 스케일을 오늘 강의가 아, 그 말이 그 말이고 이 말이 이 말이구나 하는 걸 이해를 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 충분히 공부를 한 다음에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은 상당히 유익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아이고 난 머리 아파 모르겠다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쨌든 우리가 뭐 전공 뭐 뭐 그 저 우리 아마로서 즐기면 됩니다. 기타를 즐기면 되니까 우리가 프로답게 막 이리 이 찬란하게 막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곡 한번 칠 수 있는 그 정도 되고 노래방에 가서 키 맞출 줄 아는 그 정도의 수준 되면은 좋게 해야 되지 뭐. 그죠? 아, 어쨌든 간에 오늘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뭐 아무쪼록 스케일을 잘 소화해 가지고 어, 기타 아, 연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긴 영상 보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